안녕하세요. 일월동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열두 띠 중에 이제 쥐띠분들의 이천이십오 년도 또 상반기 운세를 선생님과 알아볼 텐데요.
네. 네.
이 쥐띠분들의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 운세에는 또 어떤 변화 변동들이 있으실까요?
쥐띠분들, 쥐띠 가진 분들 성향으로 치면은 조금 소심해요. 조금 소심하시고 뭘 이래 큰 일이 들어와도 탁 대차게 나가지를 못해요.
음,
네. 그래서 아주 사업하시는 분들은 조금 답답하다고 보면 됩니다. 주변에서. 왜냐하면 꼼꼼하신 면이 없잖아 있다 보니. 예. 그리고 사소한 게도 잘 삐져요. 음. 그래서 이 배우자분들이 어떻게 보면 조금 같이 사시려면 조금 힘이 드시겠죠. 네. 그래서 어, 이 쥐띠분들이 소심하시는 면도 없잖아 있지만, 네, 그렇다고 해서 남한테 해를 끼친다든가 그런 성향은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넘어와서 이 쥐띠 분들은 음, 사업하시는 분들은 아마 새로운 계획을 세우지 않을까. 어, 사업을 지금 현재 하시는 일이 있다면은 거기서 조금 더 나가지 않을까라는 이런 운이 들어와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는 이 쥐띠 분들은 아마 금전 해운은 조금 풀린다고 봅니다. 네, 슬슬 풀릴 것이고, 그리고 직장 다니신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 승진운도 같이 겸해 들어올 겁니다. 물론 개개인 사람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으나 문서운도, 에, 문, 승진도 자, 직장의 자리 변동도 문서입니다. 그리고 내 문서 나가고 새로운 문서를 가져라, 집을 팔고 산다 라는 해운도 되고요. 직장 변동수도 있습니다.
음, 직장 변동수가 있다 그러면 이동수가 있다는 거잖아요.
네. 네, 이동수와 승진.
오, 승진을 하면 당연히
네. 그렇죠. 금전도 같이 들어오겠죠.
어, 네.
그래서 쥐띠분들이 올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부터는 괜찮다고 보면 됩니다.
음, 나가는 삼재를 마무리를 하고 이 상반기 시작점이 상당히 좀 원활할 것이다.
네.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아마도 조금 안 된 기운이 조금 잘 되는 기운으로 돌아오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이게 근데 이제 신년 운세를 이제 선생님 이제 상반기 운세를 얘기를 해주시는데, 쥐띠분들이 상반기 운세 요거는 조금 조심하고 시작을 했으면 좋겠다는 게 있을까요?
네. 아, 근데요.
어, 사람 너무 믿지 마세요.
아, 사람.
네.
네네네.
이 쥐띠분들이 물론 잘 안 믿지는 않습니다. 네. 하지만 개중 또 귀가 얇은 분도 계세요. 그러다 보면 사람 잃고 돈 잃고.
음,
네, 그래서 금전이 있다면은 아, 나 좀 힘든데 한 뭐 조금만 쓰고 줄게라고 음. 해서 금전을 빌려줬다가는 앉아서 주고 서서 받는 형국이라.
음,
그래서 올해는 쥐띠분들은 인간에 너무 믿지 마라. 그러고 예, 금전이 거래는 하지 마라.
어. 이 쥐띠분들 이제 또 을사년 시작점이 이제 상반기를 보내고 계신데 이 상반기를 보내시는 쥐띠분들에게 또 마지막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아무튼 작년에는 쥐띠분들이 거의 조금 뭐 대박난 분도 계실 거고 대체로 힘들었지 않았을까라고 봅니다. 올해 을사해 이천이십오 년에는 네, 대체로 어, 쥐띠분들이 조금 이제 풀리지 않을까. 네, 그래서 희망과 기대를 갖고 시작을 하셔도 좋다라고 봅니다. 쥐띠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작년에 이천이십사 년 갑진해에는 안 좋은 해운을 들어온 가정이라면 다 떨치시고 올해 이천이십오 년 을사해에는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